안녕하세요. 리프팅을 알려주는 남자 리알남 성형외과전문의 최용성 원장입니다. 음원이 나오기만 하면 항상 음원 차트 상위권 뉴진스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뉴진스 멤버 하니를 모시고 얼굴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니의 눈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라인 쌍꺼풀을 가지고 있고 쌍꺼풀의 높이가 높지 않아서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보입니다. 적당하게 위치한 애교살이 하니의 귀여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의 특징은 토끼, 강아지 같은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눈꼬리의 위치가 눈의 시작점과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러한 눈 모양을 강아지상이라고 합니다. 눈꼬리의 위치가 올라간 고양이상의 뉴진스 해린과 비교했을 때 서로 다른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니의 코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의 시작점이 낮습니다. 코의 시작점이 낮다가 코끝으로 갈수록 완만하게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러한 코 모양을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합니다. 자연스러운 코 모양을 가지고 있어 하니의 얼굴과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니의 얼굴 비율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니의 얼굴을 세로로 3등분 했을 때 1대 1대 0.8입니다. 하안부의 비율이 작습니다. 이렇게 하안부의 비율이 작으면 어려 보이는 동안 이미지를 줍니다. 그래서 뉴진스 멤버들 중에서 가장 어려 보이는 느낌을 주는데요. 이렇게 어려 보이는 이미지 때문에 뉴진스 내에서는 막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장 나이가 많은 멤버라고 합니다. 단 하니의 턱 모양에서 턱끝이 조금 갈라진 모양을 보입니다. 베트남 분들은 또 특징적인 게 턱끝이 조금 갈라진 느낌을 선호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저한테 시술 받으러 오시는 베트남 분들은 이렇게 턱끝이 갈라진 부분을 매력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까지 뉴진스 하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뉴진스의 활발한 활동 기대하면서 뉴진스 화이팅! 하니 화이팅!